형님들 안녕하세요. 2022년 6월 15일 누적 채굴량은 140만 281 사토시입니다. 오늘 비트코인 시세 약 2723만 2013원 기준에서 38만 1325원 벌었네요. 비트큐브팜은 크립토탭 프로를 자동으로 제어하는 소프트웨어로 주 7일 24시간 일하는 비트코인 채굴 노예입니다. 관리자 앱으로 스마트폰 100대의 온도, 배터리 잔량 및 토탈 채굴량을 볼 수 있어요. 안드로이드 버전 7.0 이상 스마트폰으로 채굴합니다. 전기세는 한 달에 13,000원입니다.